아멘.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시면서 이렇게 이야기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킵시다. 하나님을 감동시킵시다. 4월 한 달간 6부 예배 시 주기도문 설교하고 있습니다. 지난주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에 대해서 같이 나누었지요. 하나님 어디 계신 분이십니까? 원어로 보니까 하늘들에 계신 분이시다. 장엄복수영이라고 했지요. 모든 곳에 계신 분, 무소부재하신 분, 내가 아내와 싸우고 있는 우리 집 안방에 계신 분이시다. 내가 죄 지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그 현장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신다. 또한 내가 너무나 힘들어서 지쳐 무너질 것 같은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늘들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하늘들에 계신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늘들에 계신 분이 우리의 아빠, 아버지라고 하였습니다. 주기도문의 첫 단어가 우리 한글 성경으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였는데 원어 성경으로는 아빠, 하늘들에 계신 분이다 라고 했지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예수님 어떻게 기도하는 겁니까? 내가 기도를 가르쳐 줄게 라면서 주기도문 가르쳐 주셨는데 첫 단어가 아빠라는 것이지요. 우리 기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다. 하나님 정말 내 아빠가 되시는가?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핵심이고 키가 된다라고 지난주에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입니다. 주기도문의 구조를 보면은 서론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결론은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이고요. 본론이 가운데 있는 것들이 본론인데 이 본론을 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위한 기도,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위한 기도를 하라라는 것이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라는 하나님을 위한 기도를 먼저 하고 나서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를 하라라는 말씀이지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기도를, 하나님을 위한 기도를 먼저 한 이후에 나를 위한 기도를 하라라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야. 먼저 하나님을 위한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보통 우리가 기도를 할 때 뭐뭐 해주세요 라는 기도가 거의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위한 기도를 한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낯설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의 기도는 나를 위한 기도보다 하나님을 위한 기도가 먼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라는 목사님 쓴 책 제목 중에 하나가 우리 기도의 대부분은 하늘나라에서 잡동사니 우편물 취급당합니다 라고 했어요. 왜 그럴까요? 제목에 큰 의미가 있어요. 우리 기도의 대부분은 그냥 쓰레기 취급당한다 라는 거죠. 나만을 위한 기도, 하나님을 위한 기도가 없이 나만을 위한 기도를 해서 그럴 것 같습니다. 기도의 순서가 있지요. 우리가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의 순서가 있습니다. 보통 기도의 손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5가지의 손가락으로 기도의 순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엄지, 어떤 기도죠? 뭐 할 때 쓰죠? 이거는 최고. 우리 기도에 있어서 하나님 최고예요. 이거를 먼저 하는 거예요. 모든 기도는 하나님을 부르는 사랑의 하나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뜻이 하나님 최고예요 라는 기도를 먼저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건 무슨 손가락이죠? 가리킬 때 하잖아요. 하나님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감사, 저것도 감사, 감사하는 손입니다. 하나님 최고예요. 이것도 감사, 감사, 감사. 하나님을 부르짖고 그 다음에 감사의 기도를 합니다. 세 번째 손가락, 가장 높은 손가락이죠. 좀 교만합니다. 좀 그래서 숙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회개 기도입니다. 하나님 최고예요. 이것도 감사, 저것도 감사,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네 번째 손가락은 여기에 뭐를 끼지요? 반지 끼는 손이잖아요. 하나님 반지 껴주세요. 간구입니다. 다섯 번째 손가락은 뭐 할 때 쓰지요? 약속. 하나님 약속해 주세요. 약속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약속합니다. 아시겠지요? 하나님 최고예요. 이것도 감사, 저것도 감사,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반지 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약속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가 참 쉽지요? 이게 기도의 순서입니다. 이 기도의 순서가 참 중요한 거예요. 이 기도에서도 어떤 기도를 먼저 하라고요? 하나님 최고예요. 하나님은 최고예요. 기도를 먼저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 최고예요를 먼저 해야 될까요? 제가 <coughs> 군대, 국가 기밀인데 군대를 갔다가 일주일 만에 쫓겨났습니다. 눈이 나빠서 쫓겨났어요. 그래서 3개월 있다가 다시 군대를 갔는데 거기서 또 일주일 있다가 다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3개월 또 있다가 이제 총 6개월 만에 공익으로 갔습니다.
교역자 중에 저 말고 공익이 한 분 더 있습니다. 공익으로 갔는데 제 생각에는 그 당시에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 교회 일꾼이 참 부족할 때여서 하나님께서 저를 많이 시키시려고 군대를 안 보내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공익의 한 달 월급이 한 10만 원, 11만 원 정도 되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한 달 월급이 11만 원이었습니다. 순수 월급은 10,000원이고 점심값과 차비에서 11만 원 한 달에 제가 받았는데 얼마 있다가 저희 어머니가 생신이 되셨어요. 아, 내가 월급을 이제 받기 시작했으니까 어머니 생신 선물을 한번 사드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화장품 가게를 가서 8만 원짜리 화장품을 샀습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11만 원 월급에 8만 원을 사드리면 얼마가 남나요? 3만 원 남잖아요. 어떻게 살아갑니까? 이거를 한 달에. 그런데 한 이틀 있다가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20만 원 주시는 거예요. 제가 용돈 달란 이야기를 안 했습니다. 용돈 달란 이야기를 안 했는데 20만 원 주셨어요. 11만 원에서 8만 원 썼는데 3만 원 남았는데 20만 원 됐더니 얼마가 이득인가요? 어머니가 제가 달란 이야기 안 했는데 20만 원 주시는 거를 보고 아, 신앙생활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생각하게 되었어요. 내가 하나님, 우리 어머니의 마음을 감동시켰더니 어머니가 용돈 달라고 안 해도 알아서 주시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안 해도 하나님께 8만 원짜리 화장품 사드리면은 그런 하나님을 먼저 기쁘시게 해드리면은 하나님은 20만 원, 아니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을 용돈 달라고 안 해도 주시는구나. 아, 신앙생활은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영리한 기도 아닙니까? 이렇게 기도하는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가 왜 주셨을까요? 20만 원 달라고 안 했는데. 제가 돈이 없다라는 걸 뻔히 아시잖아요. 어머니들이 대충 이게 화장품이 얼마 정도인지 아시잖아요. 아, 아들이 한 달 월급이 얼마 정도 되는데 이 정도 샀으니 돈이 없겠구나 아셨기 때문에 또한 어머니 마음이 감동이 되셨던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 저희 어머니가 제가 돈이 없을 거라는 걸 뻔히 아시는 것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저보다 더 잘 아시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드리면 알아서 주시겠구나. 그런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도에 있어서 좋은 경험을 제가 했습니다. 주기도문에 있는 이 마태복음 6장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오늘 본문에 있는 마태복음 6장의 결론. 오늘 오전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6장 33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바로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내가 내 힘으로 잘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는 것보다 우리 하나님을 감동시켜서 하나님이 하시게 해야 되겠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시면서 먼저 나를 위한 기도보다 하나님을 위한 기도 먼저 해라. 하나님을 감동시켜라. 하나님 최고예요. 먼저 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더하신다. 그렇게 신앙생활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으로 들어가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먼저 거룩이 무엇입니까? 원어로는 하기아조에서 구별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운동을 하고 나서 땀 많이 흘린 양말을 빨래통에 넣는데 그 안에 많은 더러운 빨래들이 있는데 하얀색 새 양말을 거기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냄새가 배겠지요. 그 깨끗한 흰 새 양말과 더러운 빨래를 분리시키는 것이, 그런 것이 거룩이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 너무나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와는 같이 있을 수 없다. 그것이 거룩입니다. 이번 주에 주중에 제가 강화도의 심방을 갔습니다. 제 심방 후에 집사님과 같이 둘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식당에서 저희 테이블 바로 옆에 붙어있는 테이블에 여자 네 분이 등산복을 입고 오시는 거예요. 앉아서 이제 소주와 막걸리를 시켜서 드시면서 하는 이야기가, 내가 누구 엄마를 전도하려고 하는데 마음문을 안 열어 그러는 거예요. 옆에 있던 막걸리 드시던 분이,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막걸리 드시던 분이 하나님의 때가 있어 그러시는 거예요. 그런데 저와 같이 있었던 그 남자 집사님이 의도적으로 그 이야기를 하셨는지는 전 모르겠는데 얼마 남지 않은 음식 그 국자로 딱 긁어주시면서 저한테 주시면서 나머지는 목사님이 드세요 그러는 거예요. 순간 옆 테이블에 그렇게 떠들던 정적이 흘렀습니다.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거룩이 무엇입니까? 적어도 목사가 옆에서 술 마시는 걸 본다고 부끄러워하는 것은 거룩이 아닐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하늘 들에 계신 모든 곳에 계신 하나님이신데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분을 의식하며 살지 않고 다만 눈에 보이는 목사 때문에 부끄러워하는 것은 거룩과는 먼 것이겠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지요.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은 동의어입니다. 같은 뜻입니다. 시편 102편 15절에 <coughs> 이 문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이 상호 교차적으로 사용된다. 같은 뜻이다 라는 것이지요. 시편 1편에도 8편 1절에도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여기서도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이 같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기도문에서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라는 기도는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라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좀 거룩해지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좀 영광 좀 받으세요 라고 기도를 해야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나요? 그래야지 우리가 그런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해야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집니까? 아니잖아요. 아무리 우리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 그분은 항상 영원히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운 분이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영광 좀 받으세요 라고 안 해도 그분은 영광스러운 분이십니다. 근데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나님 이름이 좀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라고 너희가 기도를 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제가 6학년 때 저희 담임 선생님이 원불교의 독실한 신자셨어요. 제 아버지는 목사님이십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저희 선생님이 저를 너무 싫어하셨어요. 사실 저는 그 당시만 해도 저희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 아버지가 목사님이란 걸 저도 싫었거든요. 저도 싫었는데 그 원불교 선생님께서 저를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억울하게도. 그런데 어느 날 제가 무슨 잘못을 했습니다. 무슨 잘못인지 기억이 안 나는 거 보면 큰 잘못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부르시더니 엄청 욕하면서 이 말 한마디 한 거는 제가 지금도 기억나요. 넌 네 아버지 얼굴에 똥칠했어 라고 하셨어요. 제가 무슨 잘못한지 기억도 안 나지만은 그건 기억납니다. 그때 깨달은 것이, 아, 내가 잘못하면 우리 아버지 얼굴에 먹칠하게 되는구나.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은 본래 본질적으로 거룩한 분이시지만 나 때문에 하나님 이름에 먹칠할 수 있다. 물론 그분 본질이 뭐 더러워지는 건 아니지만 사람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들 가운데 먹칠할 수는 있겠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거룩해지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한다라는 것은 예수 믿는 우리 때문에 하나님 이름이 더럽혀졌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에스겔서 36장 이 시간 같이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구약성경 1208면에 있습니다. 에스겔서 36장 22절과 23절입니다. 에스겔서 36장 22절과 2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더럽혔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이름은, 그분의 영광은 본질상 더럽혀질 수 없지만, 그러나 오늘날 교회가, 예수 믿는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비난받게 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변하신 것은 아니잖아요. 그분은 영원한 분이시잖아요. 그러나 목사님 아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더럽혔듯이 예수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혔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방법들이 우리가 읽었던 23절 이후부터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스스로 당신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김받도록 하시겠다라는 방법들이 밑에 나오는데, 24절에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 25절에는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백성들, 예수 믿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정결하게 하시겠다 말씀합니다. 26절에는 성령을 부어주셔서 성화시켜 주시겠다, 예수 닮게 하겠다. 27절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너희가 살아가게 하겠다 말씀합니다. 28절에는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다. 29절에는 너희에게 곡식이 풍성하게 하겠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너무나 가난하게 살아서 너희가 믿는 하나님 도대체 어딨냐? 살아있기는 하냐? 하나님 살아있다면 왜 이렇게 가난하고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느냐?
이제는 그런 소리 안 듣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31절에 그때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밉게 보리라. 너희가 회개하게 만드시겠다. 친히 하나님께서 너희를 회개토록 하시겠다. 이것들이 하나님께서 스스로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는 방법들이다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시는 것, 회개하고 자복하고 예수 믿게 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는 것, 믿는 자답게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적인 복, 물질적인 복을 풍성히 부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을, 내가 너희의 하나님 되신 것을 세상 가운데 보여주시겠다. 내가 내 스스로 거룩한 이름을 드러내시겠다 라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37절과 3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레미야 36장 37절과 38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에 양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스스로 거룩히 여김 받으시도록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인데 그래도 너희가 이렇게 이루어 주기를 너희가 기도해야 된다. 너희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기를 통회하고 자복하게 하시기를, 영적인 복, 물질적인 복을 부어주시기를 너희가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기도한 것과 똑같습니다. 이 기도를 하라는 것은 주님께서 거룩하신 분이시면 우리 삶을 통하여서 드러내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도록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정말 우리가 믿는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그분은 정말 거룩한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보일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행동하겠습니다 라는 것이지요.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않도록 기도하며, 기도뿐 아니라 노력하며 살겠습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과 같이 거룩하게 살아서 영광스러운 자녀들과 같이 살아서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공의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 66권 중에서 주제가 거룩인 책이 있지요. 레위기입니다. 레위기를 둘로 나눌 수가 있는데 1장부터 16장까지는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법, 제사입니다. 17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일상 가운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이 항상 강조하시는 일상에서 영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레위기의 중심 구절이 19장 2절인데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믿는 우리도 거룩해야 된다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면서 이 19장 2절 밑에 하는 이야기가 추수할 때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밭 모퉁이는 좀 남겨줘라. 이웃을 억압하지 말라. 괴롭히지 말라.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고 이웃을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남을 속이지 말고 공평한 저울로 사용하라 말씀합니다. 이것이 거룩하라 라고 하신 명령 이후에 나오는 거룩함을 살아가는 방법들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기 위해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해야 될 두 가지가, 첫째는 레위기 앞부분에 있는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예배의 삶과 18장부터 나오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살아가는 것, 우리 이웃을 위해서 나눠주고 베푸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거룩함을 세상에 드러내는 방법이다 말씀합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사람이지요. 거룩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상과 떠나 살 수 없기 때문에 더 힘든 것 같아요. 차라리 변화산과 같이 주여 이곳이 좋사오니 이곳에 초막 셋을 짓고 우리끼리 모여서 살고 싶습니다. 괜히 옆자리에 목사가 앉아 있어서 술 마시다가 깜짝 놀라는 것보다 그냥 교회 안에만 있으면 거룩한 척하기 쉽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면서 그 안에서 구별된 삶을 사는 것, 그들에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 하나님의 이름이 내 삶을 통해서 선포되어지고 나타내어지고 영광 받으시도록 우리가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방법들이다라는 것이지요.
우리 인생의 최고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소요리 문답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영원한 목적이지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영원토록 드러내는 것. 프란시스 셰퍼의 부인되는 이디스 셰퍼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증명하는 박물관이 되게 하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증명하는 박물관이 되게 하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우리에게 기도 좀 가르쳐 주세요. 그래, 이렇게 기도하는 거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이 기도를 해야 된다. 이 기도는 하는 것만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결단이 들어간 기도입니다. 하나님 최고예요. 그렇게 기도하고 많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이 최고입니다 라는 소리를 듣게 하는 것. 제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제가 우리 하나님 감동시켜 드릴게요. 감동받으실 준비하세요, 주님. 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감동시켜 드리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베풀면서 또한 예배드리는 삶을 통해서 저 사람이 믿는 예수님 나도 믿고 싶게, 나도 믿고 싶다. 그렇게 살아감으로 우리 하나님을 감동시키시며 하나님을 최고로 드러내며 그분의 거룩하고 영광된 이름을 높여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찬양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주님의 이름을 거룩히 높여드립니다. 이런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